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핑머니입니다. 오늘은 쇼핑머니에서 세상에서 가장 쉽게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대는 노령화 사회로 백 세 인생이 현실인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돈 없이 백 세까지 산다고 하면 생각만 해도 막막합니다. 그러나 쇼핑머니와 함께 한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쇼핑머니가 그 해결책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대형마트나 동네마트 혹은 쿠팡, 십일 번가, 티몬 등에서 수백 수천만 원의 제품을 구입하고 내 지인 등을 소개해도 포인트 정도만 적립되고 돈을 벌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소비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소비자로 남아있으면 아무리 많은 제품을 사고 사람을 소개한다 하더라도 영원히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우리가 모두 알고 있듯이 우리 사회의 일반적인 유통구조는 회사, 대리점, 소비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회사는 대리점이나 총판 등에게 제품을 납품하여 수익이 발생되고, 대리점 또는 마트는 소비자에게 제품을 판매해 수익이 발생되는 구조라서 그렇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아무리 많은 제품을 구매하고 많은 사람을 소개하여도 소비자인 우리는 절대로 수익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쇼핑머니는 현재 특허 출원 중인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으로 영원히 소비자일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을 아주 쉽게 대리점으로 전환하여 기존의 대리점이나 마트, 즉 중개업자가 가져가는 수익을 대리점으로 전환된 소비자인 우리들에게 돌려주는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쇼핑머니 대리점 시스템을 들은 모든 분들의 반응은 딱 두 가지인데요. 이게 말이 되냐? 말도 안 된다. 지금까지 많은 쇼핑몰이 있었지만 성공한 곳이 없다. 등등 많은 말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설명을 다 듣고 나서의 반응은 대박이다고 하면서 세상에 이런 일이 있다면 안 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 평생 삼만 원 한 번으로 그 큰 수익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며 관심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도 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세상에서 가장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회사라고 인정하며 모두 공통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도대체 어떤 마케팅 시스템이기에 평생 세상에서 가장 쉽게 돈을 벌 수 있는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핑머니는 대한민국 최저가 쇼핑몰을 운영하는 회사이며 회원들이 직접 쇼핑몰을 분양받아 판매하여 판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최저가 쇼핑몰을 분양해주는 비용으로 삼만 원에 단돈 삼만 원에 회원가입비를 받고 있으며 똑같이 최저가 쇼핑몰을 분양받을 사람을 소개하면 이만 원이라는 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삼만 원에 회원가입할 사람을 소개만 해도 소개할 때마다 이만 원을 벌 수 있으니 돈을 벌기 위해 가족, 친구, 지인들을 소개하겠죠. 그러면 나에게 소개받았던 사람들도 나처럼 돈을 벌기 위해 자기 지인들을 소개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아는 사람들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소개할 사람이 한계가 생기고, 그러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돈도 한계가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 쇼핑머니에서는 딱 세 명만 소개하라고 제안을 합니다. 모두가 나라고 가정하고 내가 돈을 벌기 위해 저희 쇼핑머니에서는 내가 삼만 원 평생 한 번을 내고 삼만 원씩 내고 세 명 소개할 사람 세 분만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돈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두가 나라고 가정하고 내가 돈을 벌기 위해 세 명을 소개하면 나에게 돈을 주고 나에게 소개받은 세 명도 돈을 벌기 위해 다른 세 명을 소개하는데 그래도 돈은 나에게 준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소개받은 세 명도 다른 세 명을 또 소개하는데 이때도 돈을 나에게만 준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모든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세 명씩 계속 소개를 하는데 소개, 소개, 소개를 하여도 모든 돈은 오직 나에게만 준다고 합니다. 언제까지 주느냐? 더 이상 소개할 사람이 없을 때까지 준다고 합니다. 다단계나 방판이 아닌 대리점 시스템이기 때문에 나에게만 지급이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나에게만 모든 돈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돈을 어떻게 주냐면 맨 처음 내가 소개한 세 명은 그 중에 한 명 것만 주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두 명 것을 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처음 두 명을 소개한 것은 내가 대리점 조건을 갖추기 위한 것이고 그 외에 대리점 자격을 갖출 때마다 두 명한테서 나한테 이만 원씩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정리해드리면 내가 세 명을 소개하지만 맨 처음은 한 명 것만 준다고 했으니 이만 원의 수익이 나에게 발생이 되고 일 번도 세 명을 소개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두 명 것을 준다고 했으니 일 번, 이 번 한 명당 이만 원씩 해서 두 명 사만 원이 발생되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도 세 명씩 소개하지만 두 사람 것만 준다고 했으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에서 이만 원씩 십육만 원의 수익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배수로 늘어나게 되겠죠. 그러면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천이십사, 이천사십팔, 사천구십육 곱하기 이 해서 삼십이만, 육십사만, 백이십팔만, 이백오십육만, 오백십이만, 천이십사만, 이천사십팔만, 사천구십육만, 팔천백구십이만 계속해서 두 배수로 모든 돈을 나에게만 준다고 합니다. 내가 뭘 했을까요? 삼만 원에 회원가입하고 삼만 원에 회원가입할 사람 세 명만 소개했을 때 이런 수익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수십, 수백, 수천만 원을 나에게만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생각들 하지 않나요? 말이 되냐? 그리고 사람이 언제까지 모일 것 같으냐? 이건 말도 안 된다. 그러나 이론상으로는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딱 세 명만 하기 때문에 나는 수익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나라고 가정하면 딱 세 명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한 것은 삼만 원에 회원가입하고 삼만 원에 회원가입할 사람 세 명만 소개하면 이 돈을 벌기 때문에 이런 반응들을 하게 됩니다. 저희 쇼핑머니는 어떻게 해서 이런 돈들을 줄 수 있을까요? 이 방식은 쇼핑머니 대표님께서 수년 동안 연구하셔서 만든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이며 현재 특허청에 특허 출원 중입니다. 쇼핑머니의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은 다시 한번 감히 자신있게 말씀드리지만 세상에서 가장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것도 소액 가지고. 쇼핑머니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은 평생 나와 함께할 세 명만 있다면 영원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먹고 내가 사고 싶은 제품 쇼핑도 하고 즐겁게 여행 다니며 사는 삶이 모든 사람들의 로망일 것입니다. 만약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공짜, 내가 사고 싶은 제품을 사는 것도 공짜, 즐겁게 여행하는 것도 공짜로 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있다면 생각만으로도 행복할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공짜인 이 플랫폼보다 더 좋은 플랫폼인 쇼핑머니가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쇼핑머니 플랫폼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돈이 생깁니다. 내가 사고 싶은 제품을 쇼핑해도 돈이 생깁니다. 심지어 즐겁게 여행을 다녀도 돈이 생깁니다. 꿈속에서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쇼핑머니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으로 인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평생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내가 사고 싶은 제품을 사고 여행을 다니면서 돈 벌고 싶은 분들은 쇼핑머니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쇼핑머니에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